자, 부교재에 있는 칠십삼 쪽에 육 번 문제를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게 무슨 내용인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저번에 나눠준 종이에 적힌 이제 문제를 우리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단 문제 유형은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낱말의 쓰임이 이제 흐름상 어색한 거를 찾는 게 바로 문제 유형입니다. 자, 일단 처음에 딱 나오는 게 autistic children이 나오죠. 그죠? 자, autistic이라는 말은 자폐증의 라는 뜻입니다. 네. 자, 모르는 단어, 어려운 단어라서 밑에 나와 있죠. 그죠? 네. 자폐증. 그러니까 자폐아들은 as well as older autistic individuals. 자, 자폐아뿐만 아니라 그리고 개개인, 그러니까 더 나이가 있는 자폐를 가진 개개인들. 그러니까 자폐를 가진 나이가 조금 더 있는 그런 개개인들 뿐만 아니라 그 자폐를 가진 아이들은 하고 can improve their communication skills 라고 하죠. 그죠? 네. 그들의 의사소통 기사, 기술을 향상시킬 수가 있대요. Through musical therapy. 음악적인 치료를 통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보면은 people with autism. 자, autism도 뒤에 나오죠? 밑에 나옵니다. 네, 자폐증이란 뜻이에요. 자, 자폐를 가진 사람들은 have a variety of speech problems. 자, 다양한 발화 문제를 가지고 있대요. 네, 말하는데 문제점이 있다는 게 됩니다. 그죠? 자, 뒤에 있는 건 이제 이 사람들이 가진 문제점이 돼요. 자폐증을 지닌 사람들의 문제점, 문제점. 문제점. 그러니까 특징이 되겠죠. 네. 자, 뭐 어떤 특징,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은 some can only grunt or growl. 자, grunt 하는 거는 끙 앓는 소리를 낸다라는 뜻이고 growl은 으르렁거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단어 뜻은 왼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while others. 자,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put together, put other, 아, while others put together random words. 자, 무작위의 단어들을 이제 랜덤 이렇게 놓는데요. To create sentences. 그리고 문장을 만든답니다. That don't make any sense. 자, make sense 하지 않는. 그러니까 전혀 말이 되지 않는 문장을 만들어낸대요. 단어를 이렇게 무작위로 나열해서 네, 말이 되지 않는 그런 문장, 문장을 만들어낸답니다.
됐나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뒤에 보면은 some actually have the ability to make themselves understood through speech. 자, 몇몇 사람들은 이제 그들 스스로 이제 발화를 통해서 이해를 시킬 수 있도록 만드는 능력이 있대요. 자, 어쨌든 네, 그들 스스로 이제 말을 통해서 이해를 시킬 수 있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대요. 비록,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입니다. 그죠? 네, 비록 they can't communicate their emotions well. 자, 그들이 그들의 감정을 이제 이렇게 전달하지 못하더라도, 네, 의사소통, 감정을 전달하지 못하더라도 이제 능력은 있다는 게 되겠죠, 실제로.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but no matter how serious the patient's speech problems are. 자, but. 자, 그렇지만 그 no matter 그러면은 뭐뭐와 관계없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얼마나 심각한지 관계없이 무엇이 심각하냐면은 그 환자들의 발화 문제점이, 그러니까 그 환자의 발화 문제점이 얼마나 심각한지 관계없이. 자, musical therapy. 자, 음악적인 치료는 gives them a chance. 자, 그들에게 기회를 제공한대요. To use, 사용할 수 있는 기회래요. 무엇을 사용하냐면은 non-verbal sounds. 자, non-verbal은 비언어적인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비언어적인 소리를 사용하는 기회를 제공한대요. To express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나타내는. 됐나요? 네, 그들 스스로를 나타내려고 비언어적인 소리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답니다. 자, 그래서 그 비언어적인 소리가 어떤 거냐면은 뒤에 보면은 나오죠. 자, they are able to follow the beat of the music. 네, 그들은 따를 수가 있대요. 음악의 비트, 박자를요. 그죠? 네, 음악의 박자를 따를 수가 있어요. By clapping, 손뼉을 친다든지, humming, 네, 콧노래를 부른다든지, 아니면은 echoing the sounds of an instructor. 자, 그 이제 instructor는 가르쳐주는 사람, 선생님입니다. 그죠? 네, 선생님의 소리를 echoing, 그대로 따라하든지. 자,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음악의 음악의 박자를 따를 수가 있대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음악의 박자가 바로 비언어적인 sounds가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서 the music gives them something to imitate. 자, 음악은 그들에게 주는데 무엇을 주냐면은 모방하는, 모방하는 것을 준답니다. 그렇지만 it also, 그것은 또한 removes their confidence. 그들의 자신감을 remove, 제거한다는 게 되겠죠? 어떤 자신감이냐면은 to open up and try to communicate. 마음을 터놓고 의사소통하려고 노력하는 자신감을 제공한답니다. 어, 쭉 갔을 때는 이 음악적 치료가 이 자폐증을 가진 사람들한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쭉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네, 의사소통을, 일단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내용이 쭉 나왔습니다. 근데 밑에 보니까 갑자기 그 좋은 점을 얘기를 하다가 but 뒤에 자신감을 제거한대요. 자, 그러면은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죠. 그죠? 네, 답은 오 번이 됩니다. 그러면 오 번 대신에 네, 뭔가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뜻을 지닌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뭐 improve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향상시키다, enhance라든지 아니면은 뭔가를 조금 더 강화시키다, 뭐 strength, strengthen 이라든지, 자, 이런 뭔가를 좀 강화하고 증가시키고 뭐 활성화시킨다라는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되겠죠. 네. 네, 이런 플러스가 된다라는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은 된, 됩니다. 자, 그래서 내용은 그런 내용이고, 자, 그러면은 이 문제 같은, 아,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하고 싶은 말이 딱 하고 나와요. 그죠? 네. 자, 자폐를 가진 사람들은 네, 그들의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음악적인 치료를 통해서. 자, 바로 딱 나오고 뒤에는, 그 뒤에는 계속 첫 번째 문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부연 설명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육 번의 첫 번째 선생님이 종이에 나눠준 문제가 뭐였냐면은 중심 문장을 찾는 거였습니다. 그죠? 네, 중심 문장은 바로 첫 번째 문장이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장이 중심 문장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폐증이 있는 아이들에게 음악이 주는 장점은 이라고 합니다. 그죠? 네, 아까도 얘기했듯이 중심 문장이 있으면은 뒤에 부연 설명이 있겠죠. 그죠? 부연 설명에 이제 음악이 주는 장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뭐가 있나요? 네. 자, 일단은 but 뒤에 있는 문장이 있죠. 그죠? 네, 밑에서 삼, 사, 오, 육, 여섯 번째 줄에 있는 but 뒤에 있는 문장에 보면은 네, no matter how serious the patient's problem, speech problems are, musical therapy gives them a chance to use nonverbal sounds to express themselves 라고 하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음악이 주는 장점은 바로 뭐냐면은 자, 일단 주, 중심 문장에서 나오듯이 네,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킨다는 거 있죠. 그죠? 네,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킨다는 거 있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키냐면은 비언어적인 소리를 사용하도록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죠? 네, 아까 얘기했듯이 비언어적인 소리를 사용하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해요. 그들 스스로를 표현할 수 있는, 그죠? 그래서 이 but 뒤에 있는 no matter how serious 이 문장이 바로 첫 번째 문장. 자, 의사소통 기능, 기술 향상시킬 수 있다. 음악적 치료를 통해서 라는 이 첫 번째 문장을 다시 한번 다른 언어로 표현시켜, 표현시켜 놓은, 네, paraphrase 한 문장이라고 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paraphrase 했다는 거는 다 같은 뜻이지만 다른 언어 형식으로 다른 단어라든지 다른, 다른 뭐 단어라든지 다른 표현으로 같은 의미를 반복하는 걸 얘기를 해요. 네, 첫 번째 중심 문장을 paraphrase 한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음악이 주는 장점은 뒤에 계속 보면 나옵니다. 그죠? 네, 자신감을 의사소통 기술이 향상시키니까 뭐 어떻게 되나요? 네, 의사소통 기술 향상이 되니까 더더욱 마음을 열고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자신감을 키워주겠죠. 그죠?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내용도 한번 살펴봤고 중심 문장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육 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